오, 오케이. 선이 뭐 많지도 않아.
음. 조금 힘드네요.
이 구린 스타일 등을 갈아봅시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 등이 지금 세일이어서 하나 살 거예요. 세일이 보이지가 않네. 원래 이십오 불인데 지금 십팔 불에 세일 중. 그리고 보세요, 옆에 사다리까지. 이거 살 거예요?
세상에 지금 고민 중입니다.
백이십 불짜리 사다리. 지금 사십 불 세일해서. 어제 홈디포에서 그렇게 열심히 <laughs> 오르락내리락 했는데.
오늘, 오늘 이거 사게 되면 오늘 바로 들어갑니다.
아, 오늘, 오늘 갈아요?
예, 예.
급발진이네?
예. 뒤에도 우리 이렇게 저걸로 할까? 그럼 이거 뒤에 저거 앞에.
저거 너무 이쁘다.
이거 뒤에. 하나 살까요? 저는 이거는 못해요.
뭐, 신랑의 결정에 따라서 할 수 있으면 하고. 뭐, 나야 지켜볼 수 있는 거밖에 없지, 뭐.
예?
내가 올라갈 수는 있는데.
이렇게 해서 촬영 가능해요?
<laughs> 아, 촬영 가능.
네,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불 가리고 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촬영 가능해요?
어, 촬영 싹 가능.
오케이, 갑시다.
갑니다. 지릅니다. 이렇게 별거 다 혼자 갈 수 있게 돼 있답니다. 페인트 칠도 할 수 있고.
이런, 아, 예, 붙박이를 이렇게, 이렇게 되네. 어, 이쪽이 약간 라이트 부분 같다.
오, 오! 어, 이거 어때?
이거 괜찮아.
어, 이거 우리 주방에 이걸로 갈 수도 있나 보다.
어, 깔끔하니 더 예쁘겠다.
이런 거. 그러게. 뭐 지금 것도 사실 나쁘진 않아. 코스코는 약간, 내가 그래서 코스코 좋아해. 이런 거 엄선해가지고 갖다 놓잖아. <laughs> 결정을 잘 못할 때는 코스코가, 어? 이거 어때요?
<laughs> 천구,
어, 여기, 여기 재승씨가 원하는 거 다 있네요.
천구백십구 불이요? 저거를 어떻게 분리하는지 먼저 알아볼게요.
네. <laughs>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 거죠, 지금?
예.
아이고, 아이고.
차라리 하나 더 뺄까?
음. 어, 그래도 되고.
하나 더 빼서 여기, 여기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그래. 한번 올라가 봐. 위에까지 못 하겠어? 내가 밑에 잡아줄게. 여기 위엔 좀 무서울 것 같아, 두 발 다? 난 이게 조금 더 안전할까 싶어서. 안 돼? 어.
네. 땀이.
<laughs> 양갱이 좀 봐봐. 아빠 보고 있어. 그 정도는 내가 할 걸 그랬나? 미안하네.
어, 오. 와우! 성공. 수고했어. 센서 있는 거 하고 싶다 했지만 싼 게 역시 장땡이니까. 가위 줄까?
이거 좀 가위가 필요하네. 어. 그냥 보자라.
사이즈가 좀 있다?
그러게.
우리 현관엔 좀 too much 아니에요?
<laughs> 어? 전구가 포함이 안 돼 있나?
엘이디.
아, 엘이디였지, 참.
어, 이거 다시 준다. 아까 뽑은 거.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저는 진짜 많은 걸 배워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갑자기요?
네, 제가 미국 집 안 살았으면 언제 이런 걸 해봤겠어요?
아니요.
오케이. 아, 훨씬 낫다. 진즉에 이렇게 할 거야.
제가 여기 이렇게 이거 잘라서 하니까 좀 낫다네요. 켜보세요. 드디어 성공! 성공입니다. 됐어요. 아휴, 너무 보기 좋다.
오케이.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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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밝은 우리 집 현관.
키친, 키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잘 가라. 응. 정말?
어.
이렇게 고생했는데 우리? 잘 가라, 이 못생긴 등아.